여러분, 저는 지금 카논을 만나러 가고 있어요. 아니, 일본에 온 게 실감이 안 나. 계속 태국에 있다가 오니까 태국 같은 느낌도 들고요. 간판들을 봐야지 이제 아, 여기가 일본이구나 싶기도 하고. 날씨가 꽤 춥습니다. 어젠 잘 몰랐는데 꽤 춥네요. 여기 헬로키티 신상품 나왔는데요. Let's go. Wow. 지금 카논 기다리고 있는데요. 두 시에 온다 그랬는데 두 시 육 분이야. 올 때가 됐는데. <laughs> 카논 오랜만.
久しぶり、久しぶりです。カノンです。
카논이랑 이 년 만? 삼 년ぶり? 이 년 이천이십?
이시 ですね。
오케이.
えー、日本、 English。
음. 원래 가려던 가게 문 닫아서 여기 요도바시 카메라에 있는 데 갔어요. <laughs> Hi. <laughs> 음.
촬영하니까 무리.
음.
수술은 무리.
아.
타이밍 없어. だから私は성형 수술 없어. でも 시청자 믿을 수 없어. 안, 안치. 아, 안치 싫어. 싫어. 디카페니스노가 큰 자지. <laughs>
카논 큰 자지 스키?
스키.
와우. 昨日何を食べ、食べる昨日。
아, 순두부.
어? 昨日、昨日辛い、辛くない？
응. 아, 辛くない。
오.
조금.
음.
응.
寿司はいつ食べた?
어, 일주일 前は何ですか?
아, 전.
좀 잊어버렸어, 한국어.
<laughs> 아니, 카논이 많이 한국어를 잃어버렸더라고요.
왜냐면 언니가 일본 오지 않아서.
오, 오지 않아서?
네.
でも、日本の government, government?
아, 大変힘들어.
うん。でも今は、うん、できる。
本当?
これは何ですか？ジンジャーエール？
진저에일.
何ですか？
진저에일 막 몰랐어?
うん、韓国ではない。
맛있어.
어, 암바사 메론も없어.
本当?
응. 암바사 메론도 있고요. 진저 에일이라는 게 있네요.
아, 그리고 또
응. 음, 음. 카논이 이만 원 내고 제가 만 원 냈어요.
아리가또.
아리가또.
만나고 싶은데 이런 괜찮아.
이거 여러분 되게 신기해요. 최첨단이야.
에, 나도 처음 처음 봤어.
아, 오. 여기 카논이 공동 운영하는 그런 카페에 왔어요. 요즘에 일본에서 포켓몬 카드가 엄청 인기래요. 그래서 어, 보드게임.
보드게임 바.
저는 옛- 보드게임 옛날에 좋아했었거든요.
같이 같이 하자.
아, 私は昔たくさんした.
앞으로 포켓몬 카드.
어,
これが에너지.
저는 관심이 없어요. <laughs>
포켓몬 게임 あの 해본 적 있어?
어, 없어.
없어.
이게 다 포켓몬 카드래요.
포켓몬. 포켓몬.
깜빠이. 처음 먹어보는 진저에.
本当に 처음 받아.
응, 한국에 없어. 음,
지금까지 어디서 살고 있어?
나 북한에서 왔어. 북한 사람.
그러니까. 아, 그렇구나.
그렇습니다.
<laughs> 예, 어디 갔습니다.
음, 음.
맛없어?
<laughs>
진실 가르쳐주세요.
모이시.
아, 자기 얼굴. 괜찮아.
모이시.
아, 아니, 거짓말. <laughs> 本当ですか?
음, 되게 밥맛이 진하게 느껴져요, 이 겉에 이게.
음, 응, 맞아, 맞아.
음, 모르잖아.
음, <laughs> 아니, 알았어.
진, 진해.
이제는 그 이유 알아?
스트롱. 음,
사실은 그 몬블랑은 내 신체 안에 있는 있어는 통 안에 있- 그래.
음. 어. 또? 또?
응. こうやって이렇게.
와. <laughs> 건강하다, 元気.
なんかあのあ韓国の人が楽しめそうな場所ってありますか？なんか観光客が多そうなところは行きたくないですよ。
観光客が多くないところは行きたくなくて、水族館。
観水族館。
너무 좋고.
でも남자친구랑 레즈비언 やばい。
多分
아,
이거 프리 프리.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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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 ちょっと味濃くなった봐
아, 음. 그리고 오뎅 국물.
응. 수. 아나. 뜨거워. やばい。 깜짝 놀랐, 놀랐어.
口に合えばいいんですけど。
특별한 오뎅. 일반적인 오뎅 차이가 많이 있어. 일반적인 마- 오뎅은 세븐일레븐 판매하는 오뎅.
어, 食べたことがない。
아, あれが 일본 사람 이미지 하는 오뎅. そうですよね。多分セブンイレブンのおでんがあれが日本人がイメージするおでん。
そうですね。イメージしやすい。
부모님 잘 지냈어?
응, 잘 지내서.
응. 같이 와, 일본.
<laughs>
부모님. 美味しいですよ。
음, 美味しい.
음식?
응.
큰 자지.
카논이 큰 자지를 좋아한대요.
아니, 작은 차지.
<laughs> 작은 자지가 좋아?
아, 삼 센티미터.
음,
큰 클리토리스.
카논 큰 클리토리스?
아니, 우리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인민공화국.
술 가끔?
응, 술 가끔, 사케時々 술 가끔 돼지.
<laughs> 아, 여기 카논 친구가 하는 이자카야 왔어요.
네.
어, 진저 에일이랑 가라나.
가라나, 마라나.
마라나? 가라나.
마, 마라는 이자지. 마라.
가라나 두 개 시켰는데 하나 매진이어서 하나만 시켰어요. いただきます。
大丈夫？
うん、美味しい。
大丈夫？자, 아, 짜다.
괜찮아, 안 짜.
괜찮아?
これがホルモン。
ホルモン。
어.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熱いんで気をつけてください。
ドゥブ。あ、はい。
そのままでも食べれるんですけど、足りなかったら醤油使ってくださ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が、ドゥブ。
これこれじゃこれ以外パニッシュ以外。
괜찮아. 배불러?
괜찮아, 괜찮아.
조금 먹어.
これもそのままでも食べれます。足んなかったら醤油使ってくださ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ー、すごい。すごい。オッケー。
음, 美味しい。
美味しい。だし、だし、だしの味、だし。
아, 음.
이렇게 다시, 다시.
계란말이가 계란찜에 더 가깝네요. 계란찜 느낌이야.
내 차이 있어? 한국 계란찜 어떤 맛?
한국어 계란, 계란찜, 나베?
응.
예, 나베, 이렇게, 이렇게, 이빠이.
아, 나베. 아,
어.
가끔 간장 이렇게.
아,
뭐, 오이시.
これは普通の居酒屋の雰囲気が
응, 응, 응. 큰 이자카야랑 차이 있어. 왜냐면 근처에 살고 있는 사람이만 오는 가게라서.
음. 아,
네.
気持ち.
気持ちき、気持ち。はい。 간장. 간장 필요, 필요니까. 이렇게 괜찮아?
오케이. 와우.
오케이. 내가 만들고 있어.
いただきますだと思って覚えたのに、全然違う。
同じ寒い。
음.
아, 寒い。
寒い。
寒いよ。寒い寒い寒い 寒い寒い。
저희는 이제 마감 시간 끝나고 나와서 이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너무 추워요.
너무 좋아.
카논 여기서 물건 수령하러 왔어요. 여기는 요도바시 카메라. 문 닫았는데요. 이렇게 수령하는 것만 할 수 있어요.
はい。
카논 오늘 재밌었어.
ありがとう。
고마워.
今日楽しかった。
気をつけて.
はい。バイバイ。
바이바이.
バイバイ。
저는 긴자선을 타야 되는데 사람이 너무 없어요. 위험하진 않겠지 뭐. 아니 지하철역이 개찰구 들어가면은 반대편으로 갈 수가 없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밖으로 나가가지고 건너가라 그래서 어, 얘기하고 밖에 나왔습니다. 이거 어제 미니스톱에서 사온 컵라면 먹을게요. 짠! 주먹밥. 뭔지 몰라. 잘 먹겠습니다. 뭔가 우동 냄새인데 치즈 향도 좀 나는 것 같고.
맛있네요. 이거 위에 이건 뭐지? 음, 이 유부는 달달해요. 달달한 유부. 맛있다 뭔가. 음, 꽃 모양이야. 귀엽네요. 싱거워. 안에 치즈가 조금 들어있어요.